갑자기 광장은 왜?
아, 할 얘기 있어서 나도 만치려고.
아, 진짜 완칠 거야?
어, 내일 오기는 올 건데
다들 왜 완쳐? 응,
그래도 우선은 말하려고. 여기 앞에 앉아봐. <laughs> 얘기하니까 금방 끝낼게. 내가 편지 하나 썼어.
응.
어, 이거 읽어주고서 끝내려고.
음, <laughs> 어머나.
어, 편지 읽을게.
응, 응,
어, 맥날리아에게. 언제나 늦은 시간에 출근을 해서 사람들의 배고픔을 챙겨주는 맥날리아. 맨날 맥시라고만 부르다가 <laughs> full name으로 말하니까 어색하네. 실제 방송 이름은 몰라서 미안. 아무튼 이어서 말할게.
응,
우리가 처음 친해진 계기가 번호 교환을 하면서 내가 머리 위에 이름이 보이냐며 장난을 쳤었는데 어, 그때 많이 당황했을 텐데 그걸 웃어주면서 받아줘서 고마워.
응. <laughs> 맞아, 맞아. 음,
내일부터는 아마 이제 보기, 보긴 하겠지만은 이제 건강 확인 전화가 안 걸려올 거야.
음,
지금 이 시간 이 대화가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많이 아쉽기도 하고 <laughs> 말이 길어질 것 같아서 짧게 하고 가- 끝낼게. 언제나 밝고 웃음이 이쁜 맥날이야. 언제나 건강해야 해. 하는 일 모든 일 잘 되기를 바라고 맥날이야의 친구 진우가 추신.
어,
같이 게임에서 즐거웠고 또 인연이 되면은 또 만나서 즐겁게 게임하자.
음.
진우 올림.
<laughs>
<laughs> 아, 어색해. 아, 맨날 맥시랑 그냥 재밌게 놀기만 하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색해.
음, 음, 음.
아무튼 고마웠어. 고생했고.
아이, 뭐, 여기서 못 만나도 이 세계에서 만나면 되는 거 아니겠어?
어,
그럼, 그럼.
음, 고생했어.
아이, 즐거웠지, 그럼.
응,
많이 아쉽긴 했지만.
에, 아쉽긴 하지만은 아무튼 고맙고 고생했고 여기 차 짧지만 시간 내줘서 고마워잉.
음흠. 아이, 그럼. 아이, 너무 짧아서 아쉽다, 그치?
음, 둘 다 방송하니까는 또 게임에서 다른 데서 만나면 또 재밌게 놀자.
응, 그치, 그치.
응, 내가 저기까지 데려다 줄게.
오케이. 다들 마지막을 다 준비하는구나.
음, 근데 내가 맥시한테 이렇게 편지 쓴 것도 원래 내가 갱일하면서 일만 했거든.
응. <laughs>
그래서 사람을 만나질 못했어. 일하다가 친해지는 사람들은 많았는데 그래서 맘 잡고 이제 친구들 사귀자 해가지고서 만난 게 처음 만난 게 맥시요.
응, 응. 아, 진짜?
어,
어허.
그래가지고 이렇게 편지 짧게 쓴 거요.
음, 좋구만.
이걸 직접 받지 못한다는 게 조금 아쉽구만.
<laughs> 음, 아, 저기 분수에서 얘기하자.
와.
여기 분수대 앞에 가서 앉아서 얘기하자. 아이고, 아이고. <laughs> 물까지 들어가고 싶었어? <laughs>
<laughs>
뭐 잘못했어? <laughs>
어. <laughs>
아니, 나도 이제 완 치려고.
아.
어.
응. 아, 다들 완치는구나.
음. 아, 내가 편지 하나 써왔어.
어.
어, 내가 맨날 갱일만 하다가 친구 사귀기 하면서 딱 하루 친구 사귀기 했었거든.
네. 어.
그때 이제 만난 사람이 사랑씨요.
어.
그래서 나한테는 이제 친구 같은 사람이지.
네.
어, 그래서 편지 하나 적어왔어. 이거 읽, 이거 읽고 짧게 하고 끝낼게.
어. 네.
음, 안 사랑에게. 내가 카페에 가면서 반겨준 사람의 목소리가 <laughs> 목 아픈, 목 아픈 목소리로 안녕하세요가 <laughs> 우리의 처음의 만남이었지.
<laughs>
처음에는 내가 담배 끊으라고 장난을 쳤는데 그 장난을 받아줘서 고마웠어. 인게임 전화를 하면서도 내가 목 관리 잘하라고 <laughs> 쓸데기 없는 전화를, 전화를 하는데도 다 받아줘서 고맙고, 이 서버가 끝나면 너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는 게 좀 아쉽기도 해.
<laughs> 어.
목 관리 잘하고, 그리고 우리가 방송을 계속 하다 보면은 또 만나게 되겠지. 그때는 안 아픈 목소리, 맑은 목소리로 만나면서 재미있게 또 이야기하고 재밌게 놀자. 그동안 고마웠어. 안 사랑해 목 관리 생기는 친구 진우가.
어.
여기까지야. <laughs> 네, 짧게 적긴 했어.
아. 근데 이 목, <laughs> 이 목은 안 나올 것 같아.
<laughs> 근데 얘기하긴 했잖아.
<laughs>
사계절 내내 그런다고.
사계절 내내 그러기는 해.
네.
<laughs> 아, 진우 씨 고마워요.
아, 나야 고맙지. 맨날 장난치면 다 받아주고.
<laughs> 아, 아,
아무튼 나랑 놀아줘서 고마웠어.
아, 고마웠어요.
고생했고. 응.
들어갈게요.
응. 아, 나 보니까 나는 그 <laughs> 사랑씨 방송 그것도 몰라 이름.
<laughs>
그래가지고 나는 마- 난 똑같거든.
어,
응. 고생했어잉. 놀아줘서 고마웠고.
네. 진우 씨도 고생했어요.
뭐 방송하다 보면은 또 만나겠지.
네.
음.
<laughs> 아이, 마지막까지 목 이러네.
아, 진짜.
<laughs>
어.
아니 아니. 오, 오, 멋있다.
고생했어.
네.
응.
무서워.
알피 서버, 인생 서버, 알피 인생 모드 서버 김진우는 오늘부로 막을 내립니다. 행동대장 흑룡 김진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은 유튜브 구독, 좋아요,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리면서 유바.